TQQQ 주가 2020년 월초 대비 월말 수익률 계산해 보겠습니다. 3월달 보시면 3월달 월초 대비 말 수익률은 마이너스 45%입니다. 3월 2일 21달러였고요. 3월 31일 11.91달러로 45%가 빠진 모습이고요. 3월달에 마이너스 3%가 나스닥이 4번 나왔습니다. 3월 5일날 마이너스 3.10%, 3월 9일날 마이너스 7.29%, 3월 11일날 마이너스 4.70%, 3월 12일날 마이너스 9.43%로 3월달에 코로나 때 대공황의 확정이 지어지면서 주가는 무섭게 빠지면서 월초 대비 말 마이너스 45%의 기록이 보여졌습니다. 반면에 20년 4월은 완전히 상승의 달이었습니다. TQQQ 주가가 월초 대비 67%나 상승을 했는데요. 4월 1일 TQQQ의 주가는 10.43달러였지만 4월 30일 TQQQ의 주가는 17.44달러로 67%가 상승을 했습니다. 과연 2022년 5월과 6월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본론으로 들어오시면 2022년 5월은 월초 대비 마이너스 13% 빠졌습니다. 저는 다행스럽게 5월달은 방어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 이유는 5월달에 마이너스 3% 이상 4번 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방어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가장 걱정이 되는 건 6월달입니다. 6월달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마이너스 28%가 빠졌습니다. 6월 1일 날 나스닥은 0.72% 빠지면서 TQQQ는 32.28달러, 그리고 6월 14일 날 현재 0.18% 상승을 하면서 TQQQ 주가 23.23달러로 28%, 30%가 떨어진 상황인데요. 그리고 더욱 무서운 상황은 2022년 6월 나스닥 마이너스 3% 이상 빠진 날이 두 번 있습니다. 6월 10일 마이너스 3.52%, 6월 13일 마이너스 4.68%, 60, 26달러, 23달러 이렇게 한 번에 10달러씩 빠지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고요. 그리고 한 번 더 불안한 상황이 마이너스 3% 가까운 하락이 6월 3일, 6월 9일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하다라고 저는 느끼면서 6월 달에 마이너스 3% 이상 4번 뜨는 날이 한 번 더 생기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. TQQQ 주가 2020년 월초 대비 월말 수익률 3월달 보시면 마이너스 45% 빠졌고요. 2020년 4월 보시면 TQQQ 주가는 67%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5월달 2020년 5월달 월초 대비 월말 수익률은 마이너스 13.59% 빠졌고요. TQQQ 2022년 현재 6월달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28% 빠진 모습입니다.
TQQQ의 주가의 등락률을 그래프로 환산했습니다. 2020년 3월 TQQQ의 주가는 마이너스 3% 이상이 떴기 때문에 예견된 대로 큰 하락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달 2020년 4월 TQQQ의 주가는 빠진 만큼 그 이상 오른 모습을 보여주었고요. 하지만 반면에 2022년 5월 마이너스 3%가 4번을 떴지만 상대적으로 방어적이었던 5월달이었다라고 저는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. 더욱 무서운 건 2020년 6월이 5월달에 방어적이었던 모습을 공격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6월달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30%가 주가가 빠진 모습이었라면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나스닥 100은 더 빠질 수 있고 TQQQ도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이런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마이너스 3%가 나올 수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론 주가가 빠지면 빠질수록 저렴하게 현금을 가지고 매수하는 것이 저희 원칙입니다. 하지만 현금 비중을 잘 조절하셔서 매수를 해야 합니다. 그 이유는 내가 저렴하다고 샀는데 그 위치가 고점가의 가격일 수도 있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조금씩 조절하시면서 매수를 해야 된다, 원칙가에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. FOMC 발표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과 결정이 날 것 같은데요. 제가 생각에는 빅스텝을 불가피하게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막상 FOMC 발표가 난다면 주가는 오히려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기회 줄 때마다 현금을 익절하셔가지고 보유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.